어, 좋은 의견 많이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비록 야당이긴 하지만 한반도 안보 문제는 여야가 없이 또 함께 반드시 또 해나가야 될 주요 정책 의제이기 때문에 오늘 의견들을 저희가 잘 모아서 우리 안보 정책 수립과 집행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많은 말씀 주시기.
한반도 긴장 완화를 위한 긴급 좌담회 사회를 맡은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한민수입니다. 어제 한중 외교 안보 대화에 이어서 오늘 새벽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방북과 북러 정상회담이 맞물려 개최되면서 한반도를 둘러싸고 각국이 치열한 외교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구일구 군사합의 효력을 정지하고 대북 확성기 방송을 재개하는 등 강경 대응만을 고집해 연일 한반도 긴장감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우리 시대 통일 안보 전문가분들을 초청하여 지금의 현안을 분석하고 한반도의 긴장 완화 방안과 평화와 안전을 모색하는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한반도 긴장 완화를 위한 긴급 좌담회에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당대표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임동원 전 통일부 장관님 모셨습니다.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님 자리하셨습니다. 이종석 전 통일부 장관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문정인 전 통일외교 안보특보님 자리하셨습니다. 박지원 전 국가정보원장님 오셨습니다. 진성준 당 정책위 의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천준호 당대표 비서실장님이십니다. 먼저 이재명 당대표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임동원, 정세현, 이종석 전 통일부 장관님, 그리고 문정인 통일외교안보 전 특보님, 그리고 박지원 의원님, 정말로 바쁜 시간 이렇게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반도 상황이 매우 불안정하고 또 예측 불가한 상태가 됐습니다. 이럴 때 우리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설계자 그리고 주역이신 다섯 분을 모시고 우리가 처한 이 위기 상황을 어떻게 이겨내 갈지를 한번 말씀을 드릴 기회를 갖게 돼서 참으로 반갑게 생각합니다.
한반도 상황이 매우 어렵다는 객관적 상황들은 아까 최고위원회 때 제가 미리 말씀드린 것도 있고, 또 한편으로 평화가 최고의 가장 강력한 안보다라는 말씀도 미리 드렸기 때문에 시간을 우리 함께해 주신 분들의 말씀을 듣는데 많이 쓰기 위해서 제 말씀, 제가 드리는 말씀은 좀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의견 많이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비록 야당이긴 하지만 한반도 안보 문제는 여야가 없이 또 함께 반드시 또 해나가야 될 주요 정책 의제이기 때문에 오늘 의견들을 저희가 잘 모아서 우리 안보 정책 수립과 집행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많은 말씀 주시기.
이어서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님 말씀 듣겠습니다.
네. 요즘 선거에서, 아니, 지난번 선거에서 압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궁지에 몰린 여당이 갖가지로 지금, 어, 이재명 대표님을 비롯해서 민주당 전체를 지금 어렵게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런, 어, 간담회가 저는 오히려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조금 전에 한민수 의원께서 말씀하셨지만 북러 관계도 지금 심상치 않고, 이 북러 관계 이렇게 되면 그 북중 간에도 뭔가 있을 겁니다. 또 북일 간의 좀 정상회담 준비를 위한 접촉도 몽고 쪽에서 계속되고 있다는 거예요. 주변 정세가 이렇게 바쁘게 돌아가는 상황에서 국내 정치에 민주당이 좀 너무 몰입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수권 정당이 되고 싶으면 수권 정당답게 통일외교안보 분야 소위 이 대책을 좀 더 구체적으로 방법론까지 개발해 나가는 그런 어, 준비를 좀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침 지금 정책위원회 의, 의장님이 계시니까 말씀인데, 과거에도 민주당에서 무슨 정책위원회 의장이나 이런 이름으로 해가지고 통일외교안보 무슨 고문회, 고문회의 같은 걸 만들긴 했어요. 그리고 한 번도 회의를 한 적이 없습니다. 오늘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좀 뭐 위원장 대표님 바쁘시니까 정책위원회 주관으로 해서 정례적으로 말하자면 주변 정세를 평가하고 어, 집권했을 때 통일외교안보 정책을 어떤 식으로 어, 전개해 나갈 것인가 하는 그 문제를 국민들한테 좀 연구하는 자세를 보여줘야 표가 나올 거 아닙니까? 대통령 선거 준비하는 차원에서.
네. 우리는 뭐 우리 저, 저희들 말고도 또 더 많은 어, 전문가들이 있으니까 어, 끼워주면은 뭐 보라면 아무 때나 오겠습니다. 근데 여기같이 출입이 복잡한데 말고 밖에서 당에서 하든지 약간 좀 통일외교안보 분야 수권정당으로서의 통일외교안보 분야 정책을 지금부터 준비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장관님 말씀 감사합니다. 이어서 문정인 전 통일외교 안보특보님 말씀 듣겠습니다.
네, 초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뭐 우리 <clears throat> 이재명 대표님께서 말씀하시는 정말 평화가 최고의 안보라고 하는데 동의를 하는데요. 근데 안보는 안보 딜레마 문제가 있습니다. 안보를 우리가 열심히 잘하면 상대방도 안보 잘하거든요. 그러면 소위, 소위 안보의 상충 현상이 생기면서 안보 딜레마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평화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임동원 이사장께서 말씀하신 대로 긴장을 완화하고 신뢰를 구축하고 아, 정전협정 체제를 평화협정 체제로 바꿔나가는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 여기에서 핵심 변수가 사실상 냉전구조의 해체거든요. 그걸 지난 진보정부에서 전부 다 냉전구조 해체를 제일 강조해 왔었는데 불행하게도 지금 냉전구조가 되살아난다는 현실을 우리가 지금 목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이 많이 되고요. 또 다른 하나는 국민적 합의예요. 뭐 그것도 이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안보 문제, 남북 문제, 한반도 문제 여야가 있을 수가 없고 진보 보수가 있을 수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원하는 건 간단하거든요. 전쟁이 일어나면 안 된다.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민주당에서 이 냉전구조가 되살아나는 걸 어떻게 막는 작업을 하느냐라고 하는 것 하나 하고, 두 번째는 국민적 합의를 어떻게 구축해 나가느냐, 여기에 좀 역점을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이어서 이종석 전 통일부 장관님 말씀 듣겠습니다.
예, 이렇게 귀중한 자리에 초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역사적으로 보면 남북 전단 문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역사적으로 보면은 남북 간에 전단, 상대방 지역에 대한 전단 살포 중지를 합의한 것이 네 번입니다. 그리고 최초가 칠십이 년 십일월 달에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박정희 정부 시절에 바로 북한하고 남북조절위원회에서 합의를 봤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구십이 년 구월 달에 노태우 대통령 때 다시 한번 기본합의서, 부속합의서에서 합의를 보고, 그리고 이천사 년 노무현 대통령 때 남북 장석급 회담에서 합의를 보고, 마지막으로 이천십팔 년 그 사이칠 판문점 선언에서 문재인 대통령 때 합의를 봤습니다.
그럼 역대 정부가 보수 진보 가릴 것 없이 이렇게 전단 살포에 대해서 금지를 북한하고 합의한 이유가 뭐냐. 기본적으로 이것이 자칫하면 우발적인 남북 충돌을 낳게 하고 잘못하면 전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군사적 긴장 완화를 위해서 필요했다. 다시 말하면 평화를 만들고 지키기 위해서는 최소한 이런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했던 거죠. 그런데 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뭐 윤석열 정부는 그 전 일부 탈북민의 사실은 이제 그런 합의 뒤에 특히 이천 년 이후에는 남북한 간의 그 전단 살포가 없었는데 이천사 년경부터 일부 탈북민들이 이제 전단 살포를 했습니다. 대북 전단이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는 지금 표현의 자유라는 이름을 대면서 어떻게 보면은 방임 혹은 방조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이런 정부는 지금 역사적으로 우리 역대 정부에서 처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를 작년에 헌재에서 그 이 결정한 그 남북관계, 남북관계 발전법에 있는 그 이 대북전단 금지 조항, 이 조항이 위헌이라고 그랬는데 그것은 지나치게 일반 국민들의 표현의 자유를 제한한다고 해서 한 거지, 그 헌재 결정문에도 다 아시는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 당국은 지역민의 어떤 안전 그리고 국민의 안녕을 위해서 그 전단을 갖다가 뿌리는 걸 제재할 수 있다.
그 야권에 준 것은 민주당한테 준 것은
현행 관련 법령에 의거해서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지금 윤석열 정부는 이제라도 한반도 평화를, 남북 평화를 위해서 또 국민들의 어떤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네, 전단을 뿌리는 탈북민 단체들을 설득하고 제재해야 된다. 아무리 탈북민, 일부 탈북민 단체의 표현의 자유가 중요하다 한들 국민의 안정과 생명 그리고 한반도 평화보다 중요할 수 없다. 이런 정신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정부가 여기에 적극 나서야 되고 민주당도 이 부분을, 즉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되는 탈북민들, 일부 탈북민들의 전단 살포를 금지하는 걸 강력하게 요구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장관님 말씀 감사합니다. 이어서 박지원 전 국가정보원장님 말씀 듣겠습니다.
오늘 우리 다섯 사람을 만나주신 이재명 대표께 감사드리고 수고하신 천준호 비서실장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 년 육일오 남북정상회담 특사를 할 때 지금은 소천하신 강원용 목사님께서 경제는 무너져도 살릴 수 있지만 남북관계는 무너지면 다 죽는다. 김대중 대통령은 마지막까지 남북관계는 육일오로 돌아가면 해결된다라는 말씀을 남겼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최초로 남북 정상이 만나는 대화를 시작했고 노무현 대통령은 이어가셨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은 이명박 박근혜 단절된 남북관계를 다시 복원해서 계속 이어갔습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이 년간 모든 정책을 잘못했지만은 제일 잘못한 게 대북 정책이다. 이렇게 규정을 합니다. 지금 이종석 장관께서 대북전단 말씀을 하셨지만은 우리가 종이로 주고 오물로 받는, 대로 주고 말로 받는 이런 바보 정책을 왜 윤석열 정부에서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장관께서 설명을 했지만은 저희들이 법사위에서 현안 질의를 할 때 제가 헌재소장한테 질문을 했습니다. 헌재에서 위헌 판결을 한 것은 표현의 자유를 지나치게 해칠 수 있도록 징벌을 가하는 것은 옳지 않다. 그렇지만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표현의 자유에 우선해서 더 중요하기 때문에 대북전단을 보내지 말아라 라는 뜻 아니냐. 그렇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 국민들이 언론에서 잘못 알려진 것은 헌재가 좀 책임지고 고쳐야 되지 않느냐, 그렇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대법원의 최종 판결도 표현의 자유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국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가 우선하기 때문에 접경 지역에 우리 국민들이 반대하는 대북전단을 보내지 말라, 이런 판결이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됐든 지금 현재 오물도 쓰레기로 바뀌었고 확성기도 하루하고 하지 않습니다. 소강 상태가 계속되고 있는데 저런 이런 분위기를 살려서 윤석열 대통령이 모두가 단절된 전화선마저도 남북 대화가 끊겨 있는데 이러한 계기를 삼아서 차라리 군사회담이라도 한번 하자, 이렇게 제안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 남북 간에 합의된 합의문은 설사 북한이 지키지 않더라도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북한을 지키도록 촉구를 하고 또 국제사회에서 유엔 같은 곳에서 북한을 압박할 수 있는 수단입니다. 사실 구일구 군사합의는 윤석열 대통령이 파기 선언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효력이 정지된 이 구일구 군사합의를 우리도 지킬 테니까 북한도 지켜라 하는 말씀을 하시면은 다시 복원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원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그 정동영 전 통일부 장관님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김병주 의원님도 오셨습니다. 이어서 우리 정동영 통일부 장관님 말씀 한 말씀 듣겠습니다.
네, 아주 좀, 어, 적절한 어, 시점에 이제 에, 국민의 정부, 참여정부 때 한반도의 평화를 지키고 만든 음, 에, 설계사이자 집행자 아, 아, 분들이 한자리에 이렇게 모여서 어, 나라를 걱정하게 된 것은 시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금방 아, 그 기자회견장에 가서 김병주 의원님과 위성락 의원 그리고 이한주 민주정책연구원장과 함께 기자회견을 하고 오는 길입니다. 다른 게 아니고 저희가 이십삼 일부터 긴급히 방미 외교단을 꾸려서 워싱턴을 며칠 다녀옵니다. 그래서 상하원 의원과 정부 관계자 그리고 싱크탱크를 만나서 어쨌든 한반도에서의 우발적 충돌이 전쟁으로 비화되는 일을 막아야 된다 하는 메시지와 그리고 북핵 문제를 이렇게 방치하면 미국 본토에 대한 위협도 늘어나게 된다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어, 외교의 작동, 북미 대화를 촉구하는 어, 그런 어, 메시지를 전하고 또 대선 전당대회를 앞두고 있는데 민주공화 양당 후보 바이든 캠프와 트럼프 캠프 관계자들의 입장이나 얘기도 좀 들어볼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끝으로 진성준 의장님 안 하시겠습니까? 예. 그럼 대표님 따로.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